어, 오늘이그9.11 2001년도 테러 사건의 10주년 되는 날입니다. Today is the t h year anniversary for um, September 11th that happened 2001. 어, 제가 그 9월 10일 2001년도에 그 사건이 어, 이제 테러 사건이 일어날 때 어, 월요일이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In 20, in 제그 당시 어, 이제 사역을 하고 월요일날 쉬는 날 어, 오늘 가게에서 일하러 가는 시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운전을 하고 하는데 어, 뉴스에서 어, 비행기가 그, 그 트윈 타워 쌍둥이 빌딩을 어, 빌딩에 추락했다라는 쳤다라는 소식이 들려습니다 While I was driving to work, I heard from radio that a airplane hit the Twin Tower. 처음 들었을 때는 분명히 사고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렇고 아마 모든 사람들이 사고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I thought at first it's got e an accident. 그런 한 20분이 지나서 다시 두 번째 비행기가 다른 쌍둥이 빌딩에 쳤을 때, 비행기를 쳤을 때 추락했을 때는 이거는 사고가 아니라 테러 사건이라고 모든 사람이 생각을 했습니다. Later, building, 하루 종일 그 뉴스에서 그것만을 모든 채널에서 보여주면서 어, 하루가 지나면서 이 빌딩이 이제 무너져 내리는. 두빌딩 전부 다 무너져내리는 그 모습을, 그 광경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게 됐습니다. 더아가서는펜타곤에도 비행기로 테러 사건이 일어남으로써 거기서 사람이 인명피해가 있었죠. 그래서 그날 그 모든 모습을 바라보면서 3천 명 정도가 죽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9월 11일만 되면 그 테러 사건 그날을 기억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그날을 기억합니다 오늘은 더더욱이 10주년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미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사건을 잊어버리지 않겠다라는 We will remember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주년이 되기 때문에 미국 역사 속에서 이런 악한 사건이, 미 국을 향해서 이런 공격이, 아, 비행기를 통해서 무기를 삼을 삼아 수많은 사람을 죽일 것이라는 것은 상상도 못 했었습니다. In the history of 그래서 10주년이 되는 오늘 또 테러 사건이 또 터질 수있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Now, now that, uh, 우리는 이런 사건이 일어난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I think that we should remember these 그래서 무방비 상태가 아니라 항상 어, 준비하고 항상 깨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자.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십자에 바치신 예수님을 항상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하나님을 본받으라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으라라는 말씀이 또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lso it says be like Jesus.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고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Like Jesus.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가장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목표는 예수님을 본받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I believe that the ultimate goal of Christian life is to become like Christ. 어른과 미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Because we Christians call God as our Father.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아버지와 닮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사실입니다. So it is natural that we become like our Father. 저희 아이들도 저를 닮을 수밖에 없죠. My children have no choice but to become... 좋은 것도 담고, 나쁜 것도 담고, whether it's good or bad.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을 담는 것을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격도 become... 비슷한 면이 많고, 더 나아가서는 육체적으로도 닮은 면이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말하는 말투나 걷는 모습이나 이런 것도 비슷해지는, 비슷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아이들을 잊어버릴 잃어, 수가 없어요 we can't lose we can't... 그 이유는 우리 아이들은 전부 다네 번째 발가락이 저하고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다섯을 다 모아놓고 양말을 다 벗겨보면 제 발가락이 다섯 개 중에서 네 번째가 이렇게 꼬부러졌는데 신기하게 에, 네, 에, 다섯이 전부 다네 번째 발가로기 꼬불아졌어요. So if I gather all five of them and have, have them take their socks off and look at their fourth um, toes, it looks just like, they, it looks just like mine. 그저희 아이들 잃어버리면 무조건 양말 벗기 보면 돼요. So if I if I lost our children, we should just take their socks off and check their. Toes. 그건 자녀가 부모를 담는 것이. 당연하다는 말씀이죠. 육적으로, 심적으로 모든 면에 있어서. 자녀들은 부모를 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 교육을 하는데 있어서는 우리가 말로 교육하는 부분이 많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그 본의 모습을 통해서 아이들은 닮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저자식 누구 닮았어? 그런 말을. 할수가 없어요. So like? 제집 사람하고 어, 말다툼을 하다가 나쁜 일이 나쁜 모습이 나타나면 저건 꼭 당신 닮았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um, 제속으로는 알고 있죠. 저희 집 사람을 닮은 게 아니라. 저를 닮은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그 아버지의 형상을 닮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So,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체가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를 담는 데 있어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는가에 대해서 아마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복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It is telling us three ways how Jesus was. 세단어인첫 번째는 종이라는 단어고. First, 두 번째는 낮추시고라는 그 단어에서 겸손이라는 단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복종이라는 단어입니다. And then obedience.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종으로 오셨고. He came as a servant. 겸손히 자신을 낮추시는 삶을 사셨고 And he lived a humble life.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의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And he became obedient to death even death on a cross. 저번 예수님은 종으로 오셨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f i s t the Bible tells us that he came as a servant. 주님 말씀에 미국이나 와 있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And verse 7 says what made himself nothing, taking the very nature of a servant, being made in human likeness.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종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But we have to think about it here. Yes, he came as a servant, but who who is he? Really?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Jesus is equal as God. 예수님은 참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He is the creator of the universe. 우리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시라는 말씀입니다. He is the king of the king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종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And yet he became a servant. 우리 예수님께서는 종으로 오셔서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i 마태복음 20장에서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n Matthew 20, it says that Jesus did not come here to be served, but rather to serve. 그래서 종의 본분은 섬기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본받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첫 번째는 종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섬기는 종이 되어야된다는 말씀입니다. 질문합니다. 섬기는 종이 좋습니까? 섬김을 받는 종이 좋습니까? 어려운 질문이 아니죠. 두말할 것도 없이. 섬기는 종이 아니라, 섬김을 받는 주인이 되기를 원하죠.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높은 위치에서 많은 사람을 거느리며, 많은 사람의 섬김을 받기를 기뻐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천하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율적으로 섬기려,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잡히시기 전 마지막 날밤 제자들을 모아놓고 반 사람 한, 한 사람 한사람 돌아가면서 발을 씻어주시는 섬김을 섬김의 본을 보이셨다는 말씀입니다. He showed h i s example of serving the night before his death on the cross by washing the disciples feet. 예수님께서 이렇게 섬김의 본을 보이신 다음에 내가 너희의 주로서 이렇게 섬겼으니 이 본을 보인 것은 너희도 이렇게 섬기게 하기 위해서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And he says the reason that he showed that example is because for us to serve as him. 또 언제 예수님께서는 겸손이 자신을 낮추셨다라는 말씀입니다 8절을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데 6절에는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니다 아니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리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인데 종으로서 섬기러 오셨고 자신을 낮추셨다라는 거예요. He s a m e as God but he came as a servant to serve and then he humbled himself. 우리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율적으로 자신을 낮추셨다라는 말씀입니다. He humbled himself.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 11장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맹해를, 멍, 멍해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And also Matthew chapter 6 he says I'm a patient and obedient and learn from me. 우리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자신을 낮추셨다라는 거예요. So he humbled himself. 우리 예수님께서 왕 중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셨다라는 말씀입니다. The king of the kings and the creator of the universe humbled himself on his own. 우리는 스스로 낮추기 보다는 억지로 낮춘, 낮춘 자리에 들어갈 때 낮아지는 사람들이죠. We, we don't automatically or voluntarily go humble but rather we are forced to be in a humble place 우리가 모세의 삶을 보면 40년 동안 어, 바울의 궁궐에서 바울의 아들로 성장하면서 자신만만한 사람이었습니다. If we remember the story of Moses he was the son of the king pharaoh and he lived in his kingdom 왕의 아들로서 모든 것을 배우며 모든 창문과 모든 것을 갖춘 사람으로서 자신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And he had everything in that world, and he was so confident in himself and his life. 자신이 넘쳐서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허락을 안했습니다. And in that stage when he's so confident in himself, God did not want to use him. 살인자로 살인자로서 광해로 도망가게 되고 광야에서 40년이란 세월을 살아가면서 나는 아무것도 할수 없다라는 겸손한 자로 낮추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 겸손이 낮은 모습보다는 항상 교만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성모님들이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성도님들이 그삶 속에서 잘못 잘못했던 것을 말하는 게 많습니까? 아니면 조금이라도 잘한 것을 말하는 게 많습니까? Others, well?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의 잘못하고 나쁜 점을 얘기하지만 내 자신을 얘기할 때는 나쁜 점이 아니라 항상 좋은 점과 잘한 것을 조금 더 불려서 과장해서 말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 자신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낮추는 겸손을 훈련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As Christians, we need to be trained to continuously to humble ourselves before God and before the cross. 우리 예수님처럼 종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I w i s you all to become like Christ, who has the heart of servant. 우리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셔서 겸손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I pray that all of you become humble servant s as Jesus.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죠? 죽기까지 복종하는 마음이었라는 거예요. And he thirdly Jesus was obedient to death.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을가 기억합니다. Remember the Jesus's um the last prayer before he was crucified. 우리 예수님께서는 겟세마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이 십자가를 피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원대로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원한다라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는 세상에 오신 목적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가 얼마나 수치스럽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죽음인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는 그 1세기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람을 목격할 수 있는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는 것을 목격하시고 아신다라는 거예요 전화가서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흙에서 떨어져 죽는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저주를 의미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Especially at the time for Jewish people, the death on the crosses, um, condemnation from God. 그러므로 십자가는 가장 고통스러운 죽임이었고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었고. So it was the most painful and most humiliating. 전화가는 but... 십자가는 가장 저주스러운 죽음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 때문에 스스로 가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왕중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시지만 종으로 오셨습니다. So for us he came the king of kings and the, the creator of the universe. 우리를 위해서 종으로 오셔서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He came as a servant and lived a humble life. 왕 중의 왕이시만 끊임없이 자신을 스스로 낮추셨다는 말씀입니다. Also he was the king of the kings and yet he constantly humbled himself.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끝까지 복정을 순종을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종이 되는 것 종이 되어서 섬기는 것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So, this is our responsibility to be a servant and serving and obedient to God and being, living in a humble life. Let me ask you one last question. The thing that you would like to do and the thing that you do because you have to do, which one is more pleasing to you? 네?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은 기뻐요. You, you, you like you, you like 근데 해야 되니까 억지로 하는 것은 기쁘지는 않아요. 저희 집에는 you have to do something, e h don't like it because y a v e to do it, then it's not that. 그그 I have a whiteboard in my house. 화이 a need. t 고 o n e side says want. e to 라는단어 d 꿀수있겠어쪽에는 w a n t 라는 단어가 있어요. The o t h e r s i d e s a y s w a n t a a a n a n If I change to have to and want. 그러면 want는 갖고 싶은 것이죠, 하고 싶은 것이죠. Want the means is that what you want and what you want to do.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인상 깊을 사람 없어요. No b o d y s going to be frowning their face. 그러나 내가 원는 <laughs> 것을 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But if you're doing something that you have to do then there's no pleasure in your heart. 우리 예수님과 우리 대다수의 성도와의 차이가 뭔지 아세요? You know what the difference between Jesus and most of us? 예수님은 스스로 자율적으로 하셨다라는 거예요. He did it voluntarily. 예수님은 스스로 종으로 오셨고 섬기셨고 예수님은 스스로 낮추셨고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He voluntarily came as a servant. He humbled himself and died on the cross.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의 초청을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When he called upon his disciples, he says this. 누군이 나를 따르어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모든 성도들을 향한 예수님의 제자로의 초청입니다. 그 초청에 응했을 때 억지로 갈 수도 있고 가고 싶어 갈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본 받아. 기쁜 마음으로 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I wish that all of you f o l l o w j e s u s voluntarily 사랑하는 형님들 이 세상에서 영광을 추구하지 마세요. Don't seek a glory in this world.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영광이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The Christian's glory i s n o t in this world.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신 육의 삶 속에는 영광이 없었어요. Because life Jesus' life in this world he did not have any. 예수님에게 언제 영광이 주어졌죠? 십자가에 죽고난 후에 부활이라 사건을 통해서 영광이 주어졌습니다. 우리 성님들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본받아 종의 마음으로 섬기고 겸손히 낮아지며 더 나아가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말씀에 순종할 때 영광이 기다릴 것입니다. when we become like Jesus serve us orben and live humble life and obedient to god then finally the glory will come to us as well 우리 사랑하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날 잘했다 칭찬하시는 칭찬을 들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so the day that we finally meet with god again i pray all of you to become um, a good servant of god so god will give you a reward